네, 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Fullrange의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옆에는 오디오 평론가 오승영님 모셨습니다. 예. 일부에서 저희가 BBC 모니터 스피커란 과연 무엇인가, 브랜드에 대한 유래, 왜 이런 스피커가 만들어졌는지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을 형식적이고 공식적인 이야기 말고 비하인드 스토리라든지 그런 이야기도 어느 정도 했고, 이제 각 브랜드 제품에 대한 뭐 평가보다는 이제 저희가 청음을 해보고 나니까 사실상 저희가 처음 청음해본 건 아니에요.
다 들어본 거죠. 다 들어본 거죠.
예. 저희가 뭐 이 스피커들을 들어온 지가 20년 전부터 들어왔었고, 현대적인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진 스피커들, 예컨대 뭐 베릴륨 tweeter가 들어갔다거나 아니면 뭐 리본 tweeter가 들어갔다거나, 그리고 스피커 인클로저 같은 경우에도 엄밀히 따지면은 지금 이 스피커들이 그렇게 뭐 대단히 무슨 강력한 소재로 만들어진 스피커들은 아니잖아요. 현대적으로 더 우수한 소재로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현대적인 고성능 스피커에 비해서 얘네들이 더 나은 점은 무엇인가? 굳이 얘네들을 적지 않은 비용을 주고 얘네들을 선택을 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러시죠. 어차피 스피커도 울림을 가진 공명통을 가진 패시브 소자니까, 패시브 대상이니까. 뭐 우리가 흔히 맨날 얘기하는 바이올린 있잖아요. 자, 스트라디바리, 뭐 과르네리 이런 거.
과르네리 오마주.
수백 년 전에 만든, 정확히 몇 년 전인지 모르지만 그 바이올린들이 굉장히 딱 정해진 규격을 가지고 만들었냐면 그렇지도 않고, 그 당시에 감으로 자기 귀로 들으면서 했겠지.
그 사람 감으로 만들었겠죠. 그 당시에 무슨 뭐 CNC 가공 장비가 있기를 해요. 뭐가 있기를 해요.
아마 저기마다 다 틀렸을 거야, 소리가.
예.
밥 먹고 와서 틀리고 누워있다 와서 만들면 또 틀려지고.
예. 저 집 아저씨가 만든 게 좀 더 나는 것 같더라. <laughs> 막 그런 식이겠죠, 뭐.
그렇죠, 그렇죠. 규격이라는 게 없었을 거고 진짜 감으로 만들었었던 거고, 그걸 반대로 현대 어떤 목공 아주 컴퓨터로 정교하게 CNC, NC 가공을 해가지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 소리까지 다 음파까지 측정을 해가지고,
예. 요즘 만들 때는 거의 뭐 저 컴퓨터로 다 도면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정확하게 만들겠죠.
그러면 그렇죠. 그럼 렌더링 해가지고 똑같이 한 10개를 만들었다, 예를 들어서.
예.
근데 그것도 뭐 기계로 만들지는 않고 사람이 이제 수작업을 해가면서 컴퓨터 봐가면서 이제 만들었다고 가정했을 때 이 후자가 하이엔드인 거예요.
네.
현대식 하이엔드고.
네. 아, 정확하고 균일하고 그게 더 잘 만든 거죠.
소리는 너무 정확하지, 이제. 그러면 실제 음파를 측정해서 어느 공간에서도 소리가 잘 나게 만들었다고 했을 때 이거의 가치는 훨씬 높은 건데, 그러면 수백 년 된 거는 그보다 훨씬 오래된 올드하고 또
예. 막 만든 거예요, 그게. 막 만든 거.
바이올린마다 감으로 만들었는데 그게 이거랑 비교할 바, 물리적 수치는 비교할 게 아니잖아요.
<laughs> 예.
근데 네,
아, 측정을 해도 현대적인 기술로 만든 게 측정치가 균일하게 나올 겁니다.
맞아요.
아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들만의 그 뭐 안료, 뭐 나무 고르는 법, 그다음에 가공하는 법, 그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게 막 10억을 넘고 전 세계 몇 개가 안 되고 뭐 그런 희소성까지 합쳐져서 그 소리에 이제 사람들이 빠져 들어가는 거지, 정확한 게 모든 거의 가치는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말한 주기표 대표가 얘기했듯이 뭐 베릴륨 tweeter를 썼다, 뭐 다이아몬드를 쓰고 그런 아주 고급 소자들, 물리적으로는 음파를 제일 정확하게 낼 수 있는 아주 제일 앞서간 그런 소재를 썼다고 해도 소리를 정확히 내는 거에 가치는 아니라는 거죠. BBC의 문제는 지금 들어보면 이 그 그래프를 몇 개 측정한 게 있는데 미국 사람들이 하도 영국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그렇다니까 해보니까 이게 지금 현대 스피커랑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삐뚤삐뚤해요. 파형이.
절대 완벽한 결과물이 아니죠.
그렇죠. 그러면 네.
완벽한 게 완벽한 게 아니에요. 어디에도 완벽한 건 없어요.
그럼요.
예.
특히 그런 전통, 우리가 이 수백 년을 만들어 온 거다. 그거를 정말 중시하고 그걸 상품화시킬 줄 아는 영국인들의 입장에서 BBC라는 국영방송국에서 만든 스피커인데 그걸 왜 놓치겠어요?
그 뭐 브랜드의 가치, 전통 그런 걸 이제 계승하는 거에 대한 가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뭐 영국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사실상 BBC 모니터 <laughs> 스피커를 미국에서 만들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요.
<laughs> 예.
미국에서 만든 것도 있죠. 뭐 팔콘 어쿠스틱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아, 그래요. 아, 예. 그럴 수는 있겠네요.
네.
Originality는 이름을 붙여서 originality를 살리기 위해서는 영국에서 만들어야.
네. 그러면 그렇죠.
예.
영국인들이 무서운 게 우리가 딱 준, 우리가 지정해서 너희들한테 허락해 준 것까지는 우리가 라이센스고 그 외의 건 우리는 절대로 라이센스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러면 트위터는 어느 회사의 걸로 만들어야 되고 나무는 딱 뭐 너도밤나무로 만들어야 되고 안에 단자는 뭘 써야 되고 그렇게 딱 스펙을 만들어서 그걸 BBC의 규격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누구라도 만들 수 있다는 게 아니라 딱 자기들이 BBC 방송에 지정된 업체들만 만들었다는 거, 그게 놀라운 거죠.
제가 느끼기에는 그 인증을 받은 스피커들이 분명히 소리가 다르긴 달라요.
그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달라요. 뭐 좋다 나쁘다까지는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당연히 다르죠.
근데 다릅니다. 근데 예.
당연히 다르고요. BBC의 라이센스를 받은 그런 트리, 그 다음에 그 제조사들이 자기들끼리 맘대로 만든 그 스피커를 BBC 모니터를 모범을 해서 만든 것까지 합치면 그게 사실은 영국 스피커의 핵이 되는 영국의 사운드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게 BBC 스피커들인 거죠.
뭐 교과서인 거죠. 그게 교과서.
그렇습니다. 지구상에서 유일한 그렇게 라이센스를 주고 40년 이상 만들어 온 스피커가 된 거죠.
그렇죠. 뭐 멋지기도 하고 상당히 독특하기도 하고, 물론 이제 그 인증을 받은 스피커와 안 받은 스피커를 너무 이렇게 격을 나눠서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 저는 이제 LS3/5A를 뭐 그 전에 뭐 팔콘도 제가 사용을 해보고 뭐 로저스 것도 사용해보고 그랬지만은 사실상 그 전에 써봤기 때문에, 근데 그 전 거를 다시 뭐 곧 있으면 고장이 날랑말랑 하거나 너무 중고티가 많이 나고, 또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런 게 뭐 스폰지 같은 거라든지 패브릭 같은 게 찍찍이도 다 똑같이 있잖아요.
아유, 너무 좋게 들으셔서 그렇죠. 찍찍이도 많이 있고 요새는 많이 이쁘게 만들었는데
근데 그게 너무 이제 해지고 그런 것까지 돈 주고 또 적지 않은 돈을 주고 사기가 그런 거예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오랜만에 또 써봤는데 그 매력에 정말 저는 요즘 너무 많이 빠져서 음악 듣는 즐거움을 또 감동이나 즐거움 같은 걸 많이 빠져서 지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죠. 오디오 좋아하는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아무튼 특유의 매력이라는 게 방금은 아직까지 저희가 음질적인 매력에 대해서는 별로 이야기를 안 했어요. 그렇지만은 이 영국인들이 자기네들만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이런 originality, 그리고 뭐 전통의 계승, 그리고 브랜드, 브랜드는 다 다르지만은 BBC 모니터 스피커라는 거에 대한 더 상위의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그 브랜드를 즐기는 일종의 맛이라든지 뭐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뭔가 좀 자부심, 자부감 뭐 그런 것도 있을 수가 있다.
이걸 만들었을 70년대 정신을 막 이해해본다 잠깐. 아, 이 소리를 만들려고 이 사람들이 그런 걸 느껴서 소리로 만들어냈구나. 그런 거를 약간 공유해보는 느낌? 그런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최근에 만든 아주 초하이엔드 스피커를 듣는 재미랑 완전히 상반된 어떤 오디오적인 재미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저희가 꼭 오늘 해야 되는 이야기 중에 직접적으로 음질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뭐 전통이고 뭐 어쩌고를 떠나서 40, 50년 전 기술대로 그대로 만들고 있는 건데, 어떻게 얘네들이 현대적인 기술로 만들어진 스피커보다 음질적으로 더 나은 부분이 있냐, 어떤 부분이 더 나은 거냐, 어떤 소리적인 측면에서 뭐가 더 나은 거냐, 그 이야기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어떤 소리가 났냐? 그렇죠. 먼저 얘기를 하자면,
만약에 뭐 설득을 한다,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준다라고 했을 때,
그렇죠. 현대 하이엔드 스피커들하고 비교했을 때 현장음도 아니야, 이거는. BBC 스피커들은 현장음에 사실 가깝지도 않아요.
네,
최근에 만든 하이엔드 스피커하고 비교하면 굉장히 정확한 소리냐면 그렇지도 않은데, 이 그래프 찍어보면 울퉁불퉁 하잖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플랫하게 요새 만든 흔한 스피커들도 플랫하게 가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스펙상의 단점에도 불구하고 어떤 소리가 매력이냐면 높은 중역부터 고역이라고 하죠.
네.
약 저기로 따지면 정확하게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소프라노가 이제 좀 중반부터 올라가는, 아주 높은 음 말고 중반부터 올라가는 그런 대역부터 높은 음까지 걸쳐 있는 굉장히 진한 음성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까 뭐 우리가 들은 스펜더나 하베스 같이 이렇게 아주 매끄럽고 섬세하고 화사한 소리가 아니라, 특히 3/5를 기준으로 얘기하면 앵간히 거칠어요. 약간 까실까실한 느낌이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게 거칠다거나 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거칠거나 탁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저는 그 느낌이 기분 좋게 들려요.
탁하지는 않죠. 선명하죠, 아주. 아, 좋아요. 그러니까 좋아서 그러는 거죠.
기분 좋게 들려요.
예.
예.
그 아주 날 것 같은, 가공되지 않은, 예.
네, 맞아요. 딱 좋은 표현입니다. 날 것 같은 느낌.
그렇죠. 날 것 같은 비비드한 소리.
이게 날 것이라는 것은 그다지 그렇게 고급스러운 게 아닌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저는 그 날 것 같은 느낌이 좋아요.
약간, 그렇죠, 그렇죠.
내추럴한 느낌. 그냥 순수하게 내추럴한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칼로 이렇게 예리하게 도려낸 게 아니라 쭉 잡아 뜯은 거야, 이렇게.
찢은 거예요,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그 자연스러움, 그 질감, 이런 거를 표현하는 게 그 높은 고역대에 있기 때문에 그게 사실 제일 큰 매력이고요.
네.
사람들은 또 중역대가 되게 좋다고 그러는데 중역이 어디 부분이 되게 막연하게 얘기하는데 사실 중역이 아니라 높은 중역이라고 봐야 돼요. 높은 중역대, 높은 고역. 우리가 말하는 중역, 남자 목소리 정도, 제가 지금 제 목소리 정도를 중역이라고 치면은 이거는 굉장히, 예, 그렇죠.
그거보다는 더 높은 거죠.
그 높은 쪽에 매력이 있는 거고, 사실은 그쪽을 잘 내는 스피커는 아니에요. 오히려 그거는 다른 스피커들도 잘 내요.
네.
오히려 그쪽은 약간 소리가 조금 데시벨이 낮아져서 조금 티미해요. 또 한 가지는 하베스가 그 전통을 제일 잘 계승했는데 얇은 벽이라고 하죠. 이제 보통 씬 월이라고 그래서 벽이 약간씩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서 저음이 아주 밀도감 있게 나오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벽을 울려서, 스피커 얇은 벽을 울려서 살짝 포만감이 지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살짝 포근한 느낌이죠.
그렇지, 그렇지.
예.
좋은 표현이에요.
나긋하고 포근한 느낌이죠.
그러면 저역이 지금
근데 그게 정확한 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게 들으면은 기분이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땅이 아니라 이런 소리가 나는데 귀에 듣기는 훨씬 좋더라 이거죠.
예. 귀에 듣기에 그게 더 좋게 들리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일부러 그런 소리를 내려고 만들었어요.
예.
왜냐하면 그 밑에 저역은 정확하게 하려면 왜곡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 이하를 낼 수가 없는 그런 통 사이즈와 앞에 그 유닛 사이즈, 콘의 규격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 밑에 거는 아예 듣기 좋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자기들이.
네.
그거를 뭐라고 부르던데 전문 용어로 하면은 뭐 의도적인 boosting이에요. 임피던스를 그만큼을 줘가지고 boosting 의도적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네. 저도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개인적인 취향이라는 걸 감안하면 저는 약간 착색이 있는 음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감미로우면서 좀 영롱하고 그런 이제 그런 톤을 저는 좋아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능한 금속을 사용해서 만든 음질보다는 이제 약간 올드한 스타일의 음질이 실제로 음악을 듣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그 음이 더 좋게 들리는 거예요.
네. 패브릭.
더 이제 마음에 와닿는 거죠, 감성적으로. 현대적 하이엔드 스피커들 뭐 베릴륨이라든지 다이아몬드라든지 뭐 리본 트위터라든지 이런 거 들어간 애들 스피커로 음악을 들으면은 훨씬 더 광대역에 고선명도에 이렇게 쫙 뻗어주는 소리를 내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오디오적인 능력으로 봤을 때는 그게 더 나은 건 맞아요.
그건
실질적으로 장르에 따른 영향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테크노 음악이라든지, 그러니까 최근 기술로 만들어지는 음악들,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영화 OST 같은 경우에도 항상 뭐 클래식 뭐 협주를 해가지고 영화 OST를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영화 OST 같은 거를 듣는다고 뭐 예를 든다고 하더라도 한스 지머인가요?
예.
뭐 그쪽 음악, 그분이 만든 음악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굉장히 우렁찬 음악들이 있거든요.
전자음이 많죠.
예, 예. 근데 그런 OST 같은 경우에도 엄밀히 따지면은 전통적인 스피커보다는 현대적인 고성능 스피커에 어울리는 거예요, 사실상.
전자악기 연주한 사람이니까. 그럼요.
뭐 예를 들어서 다크나이트 같은 거 그런 거에서도 OST 들어보면은 옛날 오디오로는 소화가 잘 안 돼요.
배트맨 라이징 뭐.
근데 저는 이제 최근 들어가면서 듣는 음악들 자체가 워낙에 좀 소프트하고 좀 낭만적이고 감미롭고 그런 음악들을 많이 듣고 클래식이나 재즈 이런 쪽을 음악을 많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현대적인 쫙 뻗는 음, 그리고 순간적인 다이나믹 그런 쪽으로 너무 강조되어 있는 음보다는 일단은 부드럽고 마음에 듣기에 편안해야 되고, 그리고 긴장되는 음이나 부담스러운 음은 아무래도 좀 피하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클래식이나 재즈나 보컬 음악을 듣는데 굳이 다이아몬드 스피커가 다이아몬드 진동판이 꼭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잖아요. 다이아몬드 진동판이나 베릴륨 진동판이 아니면은 재즈 음악이나 클래식 음악을 표현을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굳이 이제 이거는 제 개인적인 느낌이지만은 클래식이나 재즈나 보컬 음악을 들을 때는 오히려 이런 애들이 좀 더 산뜻하고 오히려 더 그 원음에 더 가까운 거 아닌가? 오히려 더 듣기가 더 감미롭고 감성적으로 더 좋은 음을 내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네.
이게 우리가 항상 그 고급 호텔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먹는 양식이 항상 더 맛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요.
허름한 한식집에 가가지고 그 만들어주는 오래되는 좀 그다지 깨끗해 보이지도 않는 세련되지 않는 그 재료로 만든 그릇에 담겨져서 나오는 그런 음식이 더 맛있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럼요.
거의 그런 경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제가 그런 평가를 본 적이 있는데 하베스 HL5인가 컴팩트 7인가였던 것 같아요. 그거하고 아파트 뭐 거실 좀 됐겠죠. 거기에서 그거보다 한 3분의 1 정도 더 저렴한 100만 원 초반대의 tallboy 스피커, 진동판은 금속이에요. 그거를 이제 몇 분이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비교를 하셨나 봐요.
음.
비교를 했는데 대부분 혹은 모두 다 금속 tweeter가 들어간 3분의 1 가격의 그 tallboy 스피커가 음질이 더 낫다라고 평가를 했다. 근데 이제 그 이유는 근거가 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렸기 때문이다. 거의 모든 장르에서 클래식, 재즈, 뭐 대중가요, 팝 음악 할 것 없이 거의 모든 장르에서 소리가 더 선명하게 나와줬기 때문이다. 이제 그런 평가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상 이게 뭐 어차피 오디오라는 것은 자기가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께서 그게 더 만족스러웠다라고 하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 그분들한테는.
그렇죠.
근데 그것 가지고 무슨 문제 삼으려는 건 아니지만은, 아, 이게 나름대로는 그 옛날 방식으로 만들어진 이런 약간 복고풍이라고나 할까요?
음.
이런 복고풍 사운드도 충분한 만큼 뭔가 감성적으로 이렇게 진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단편적으로 저렇게 비교가 이루어지면서 그냥 이거는 더 좋은 거고 이거는 나쁜 걸로 그렇게 평가가 돼버리는구나. 기왕이면은 이 존재의 가치가 다 있는 제품들이고 심지어는 아직까지도 그 기술을 계승 발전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내놓는 제품들인데, 제작자들이 아직까지도 이 제품을 굳이 어렵게 부품 제작자, 개발자를 삼고초려 해가면서까지 이 제품을 오래된 방식의 제품을 다시 만들어내는 이유가 있을 텐데, 더 선명한 제품은 더 음질이 좋은 제품이고 그냥 BBC 모니터 스피커들은 소리가 답답하니까 좋은 스피커가 아니고 괜히 비싸다, 이렇게 단정 짓는 것들이 제 개인적으로는 약간 안타깝게 생각이 들기는 했었죠.
네, 그래요.
예.
본인이 느낀 이제 브랜드별 특징이 어떤지.
다 어떻게 보면 비슷한 <laughs> 스타일인데 어떤 차이점이 있냐, 선택을 할 때
그럼요. 이게 뭐 같은 패밀리인데.
어떤 차이점을 두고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작은 스피커와 큰 스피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작은 것과 큰 제품의 차이점이라는 건 굳이 이야기를 안 하더라도 뻔한 차이가 있긴 있는데, 예, 우열을 가리기 위한 시간은 아닙니다.
또 뭐 신형 구형도 있고.
예, 어떤 제품이 1등이고 2등이고 3등이고 더 좋고 덜 좋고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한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스펜더는 좀 더 진하다.
호소력이 더 있다. 많은 음을 더 재생을 하려고 한다. 그에 비해서 하베스는 좀 더 산뜻하고 포근하고 화사하다. 펜더에 비해서는 하베스가 살짝 가벼운 듯한 느낌은 있는데 좀 샤방샤방하면서 좀 약간 화사한 듯한 느낌, 좀 예쁘고 화사하게 소리를 내는 느낌.
그렇죠. 귀를 좀 잡아 끌지. 네. 처음 듣는 사람한테 되게 쉽게 어필하는 브랜드죠.
컴팩트 7이라든지 HL5 같은 경우에는 진정한 하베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화사하고 좀 더 포근하죠. 산들산들한, 은유적인 표현을 쓰자면 산들산들한, 나긋하고 산들산들한 소리를 듣기에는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그리고 구동도 어렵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라면은 스펜더는 그거에 비해서는 중저음이 좀 더 골격감이 있고 좀 더 진하고, 그리고 목소리의 표현이나 뭐 악기의 표현도 좀 더 호소력이 좀 더 있지 않나.
나긋한. 네.
오히려 이쪽이 좀 더 세게 느껴질 수는 있겠죠. 스펜더 쪽이 좀 더 세게 느껴질 수는 있겠죠. 그럼 그라함은 뭐냐? 훨씬 더 비싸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하베스나 스펜더에 비해서 하베스가 제일 요즘은 저렴하게 나오고 스펜더가 조금 더 비싸고, 하베스에 비하면 그라함은 훨씬 더 비싸 버리는데, 그러니까 비싸가지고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5-9만 하더라도 5/9만 하더라도 가격대가 600만 원대가 넘어가고, 그러니까 꽤 부담이 되는 가격인 거죠. 그라함 쪽은 좀 웬만하면은 직접 청음을 해보시면 좋겠다. 직접 청음을 해보시면 좋겠다. 그러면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근데 소리의 입자감이라든지 표현력의 풍부함, 리뷰를 하다 보면은 우리가 뭐 표정이 풍부한 음을 낸다 뭐 이런 좀 <laughs> 멋진 표현을 쓰잖아요. 그런 느낌? 소리가 좀 그 소리의 촉감, 결의 느낌이 워낙에 부드럽고 좀 영롱하게 느껴진다고나 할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예. 간단하지 않네요. <laughs>
이게 이렇게 BBC 스피커 어떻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예.
사실은
구분하기 힘들어요. 사실상 넓은 의미에서는 뭐 그렇게 대단한 차이는 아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라함이라는 회사가 스위스톤하고 차트웰을 동시에 인수해가지고 70년대를 사실 재현시켰기 때문에 그 소리를 똑같이 만들려고 했다는 점에서 이 차트웰, 그레함 차트웰은 다른 계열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경향이.
좀 더 대우를 해줄 필요는 있지 않나.
그래서 비싼 거예요.
예.
좀 더 취미성이 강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처음 사는 제품으로는 처음 BBC 모니터를 경험하기에는 조금 취미성이 강하다라고 그렇게 좀 알려드리고 싶고, 처음 BBC를 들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스펜더부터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라인이 세 개로 나눠졌는데, 클래식 라인, A 라인, 그다음에 D 시리즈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클래식 시리즈가 이제 지금 우리가 말하는 BBC의 원래 원류에 가장 가까운 소리고,
A 시리즈, D 시리즈. 그러면 D 시리즈 빼고요. D 시리즈는 다음에 다루는 걸로 하고, 그럼 A 시리즈하고 클래식 시리즈하고 뭐가 다르냐? 엄밀히 따지면 얘도 A1이거든요.
아, 그렇죠. A도 뭐 브랜드가 지금 종류가 몇 개 있죠.
예.
A 시리즈는 굉장히 현대적이에요. 스피디하고 굉장히 선명하고 우리가 말하는 하이엔드 소리에 굉장히 가까워요. 뭐 D 쪽이 좀 더 자연스럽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전통의 유전자를 최소한 기본적으로 남겨둔 상태에서 가장 요즘 트렌드하게 만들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굉장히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원래의 스펜더 사운드를 가지면서 현대적인 소리로 좀 접합을 시켜낸 게 이제 A 시리즈라고 생각이 돼요.
잘 만들었어요. 예.
네, 이게 제일 보편적이에요. 누가 들어도
가격도 제일, 어찌됐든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요.
굳이 BBC라는 걸 의식하지 않고도 어느 장르의 음악을 그냥 명쾌하게 들을 수 있는 게 이제 이 A 시리즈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베스는
근데 어찌됐든 방금 그 BBC 모니터 스피커를 접하기에는 스펜더가 제일 좋을 것 같다.
네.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해 주세요.
스펜더는 제가 참 이게 갑작스러운 질문에도 참 대답을 잘해요.
<laughs>
<laughs> 그 스펜더는 3/5 그 BBC 프로젝트의 처음 시작을 만들었던 세계 브랜드 중에 아직까지 계속 처음부터 지금까지 만드는 유일한 회사예요.
네.
오디오 마스터는 뭐 몇 년 후에 사라졌고, 로저스는 홍콩으로 넘어갔다가 우여곡절을 겪고 지금 최근에 다시 이제 새로운 사주에 의해서 나타났다고는 하지만 소리가 과연 원류대로 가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 아직 안 들어봐서.
네.
그때부터 똑같이 만들어 놓은 회사가 스펜더밖에 없어요.
스펜더는 부자가 하고 있죠. 부자가.
네.
아버지와 아들이 하고 있죠.
아버지가 이제 하던 걸 그대로 아들이, 아버지를 도와주던 아들이 지금 가업을 이어서 하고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예. 네. 아들도 뭐 그냥 뭐 어디 저 뭐냐 은행 직원 <laughs> 뭐 삼성전자 다니다가 와서 하는 게 아니고 아들도 뭐 하베스에서 근무를 했었던 적도 있고 스피커 제작을 하던 사람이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원래부터 원래 그 아버지 회사에서 계속 일을 했어요.
예. 가업을 제대로 인수를 받은 거, 전수를 받은 거죠.
BBC 스피커를 만들 때마다 불려다니는 사람이에요. 유일한 사람이에요, 지구상에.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를 모든 설계를 다 했던 사람이고.
네. 소비자분들이 접하기에는 그 마케팅이라는 걸 접하잖아요. 제품을 접하기 전에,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마케팅이라는 걸 접하잖아요.
네.
그 마케팅이라는 측면, 그리고 회사에서 마케팅적으로 좀 더 공격적으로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다가가려는 시도와 노력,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스펜더가 요즘 제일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것 같아요.
원래는 홍보를 안 했대요, 스피커는.
원래는 안 했죠. 예, 별로.
광고도 안 하고 뭘 만드는지도 얘기도 안 했었는데 이제 라인업이 세 개로 생기면서 이제 좀 그런 게 적극적으로 생긴 거죠, 뭐.
예. 예. 몇 년 전부터 확 바뀌었어요. 예. 한 2, 3, 한 2년, 2년, 3년 그 사이에 확 바뀐 것 같아요.
하베스는 제일 흔하게 표현하는 화사하고 이쁘고 섬세한 소리.
네.
하베스는 전통적으로 뭐 버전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주기표 대표가 좋아했던 컴팩트 7이나 이런 제품들은 섬유로 만든 패브릭 돔이 아니라 금속 tweeter, 알루미늄 돔 tweeter를 썼었어요. 그러면서 그런 이쁜 소리를 만들어냈었다는 게 좀 굉장히 좀 특이하기도 했고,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일본에도 엄청나게 좋아했었던 제품이고.
일본 사람들이 뭐, 예. 지금 이 제품이 나왔을 때도 어마어마했죠. 사실 브랜드 자체가 하베스, 스펜더, 뭐 그라함은 이제 최근에 이제 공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는 브랜드고, 근데 하베스, 스펜더 정도면 그냥 의심하지 않고 그냥 쓰셔도 돼요. 근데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개개마다 좀 다르겠지만은 얘네들이 originality가 있을까 없을까 그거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다.
네.
그냥 스펜더는 스펜더고 하베스는 하베스인 거죠. 근데 이제 웬만하면 좀 우리 오디오의 이런 일종의 뭐 문화유산 그런 측면으로 쳤을 때 별로 무시당하지는 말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럴 리는 없고요.
세월이 지나더라도 우리가 한 20대 때는 조그만한 무슨 뭐 헤드폰이나 조그만한 미니 모니터 스피커로 힙합 음악이나 락 음악을 듣다가 언젠가는 이 BBC 모니터 스피커를 이해하는 날이 좀 왔으면 좋겠다.
그 편견이고 오해죠. 네.
그러면서 우리가 똑같은 음악과 오디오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공감대 형성이 좀 됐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비슷한 이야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또 그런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좀 곁들여 보고 싶습니다.
네. 이 스피커들이 작다고 그래서 BBC 방송국이라는 그런 선입관 때문에 클래식을 잘 내지 않을까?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락 음악도 굉장히 잘 내요.
BBC 방송국이 이제 영국 국영방송인데 락 음악도 영국에서 시작된 거 아니에요?
그 당시가 오히려 락 음악이 막 붐일 때죠.
아, 그 당시 예, 이 BBC 모니터 스피커로 엄밀히 따지면은 그 70년대, 60, 70년대 유명한 그 락 음악들 다 틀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브리티시 락의 중흥기인 60년대 말에서 70년대 초중반 그때 만든 스피커들이에요.
네,
그런 장르를 특히 의식하지 말고 들어라.
맞습니다. 네. 다 어떻게 보면 비슷한 사이즈에 비슷하게 만들어진 스피커지만 그 차이를 느껴보는 재미가 굉장히 남다르죠. 오디오의 일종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에 대한 리뷰는 가치나 경쟁력, 뭐 테스트, 리뷰, 평가 이런 거는 뭐 쉽지 않은 부분이 좀 요즘 기준으로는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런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